<clears throat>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귀신의 존재는 예수님과 상관이 없고 상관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들이 귀신이 예수님께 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나와 무슨 상관이 있으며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귀신은 하나님의 어떤 품성이나 속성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지혜를 알 수도 없으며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 더러운 자가 예를 들면 범죄자가 어떤 검사나 형사를 만났을 때 그들은 안 잡히려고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존재를 알기 때문에, 자기를 멸하러 온 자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떤 그들의 어떤 범죄자들이 자기들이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을까요? 그들이 법적으로 잘못된 건 알지만은 그들이 끊임없이 그렇게 범죄를 저지르는 이유는 뭘까요? 그게 또 이런 어떤 법의 어떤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알고 싶지도 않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범죄자들이, 형사나 검사들이 검거하러 올 때 나와 무슨 상관이 있으며 고집을 피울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끊임없이 반발을 하고 어떤 안 잡히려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범죄자들이 어떤 그들은 깊은 어떤 대한민국의 법을 알려고 하지도 않고 그 마음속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지를 않는다는, 그 법을 사랑하지를 않는다는 거죠. 알고 싶지도 않고 사랑하지도 않고 어떤 그 법의 어떤 이끌림을 받고 싶지 않다는 거죠. 그들은 어떤 자기 나름의 세계가 있는 거예요. 자기 나름의 세계가. 나와 귀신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나와 무슨 상관이 있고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안다는 거죠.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는 걸 안다는 거죠. 그러나 정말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세계를 진짜 알까요? 진짜 알았다면, 정말로 알았다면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의 거룩한 자, 하나님 앞에 온 자라는 건 안다는 거죠. 여러분, 독사 아시죠? 독사. 독사에게 어떤 은혜와 진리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에게 자비나 어떤 사랑이 있을까요, 독사에게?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자기 몸을 지키는 데는 아주 발달돼 있죠, 독사가. 자기를 지키고 보호하는 데는 아주, 아주 특별한 존재죠. 특별하게 발전이 돼 있어요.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독사의 존재는 그냥 독사예요. 그 입에는 독이 있고, 날카로운 이빨이 있고, 독이 있고, 그에게 무슨 은혜와 자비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독사가 사람을 만났을 때 엄청나게 경계를 합니다. 꼬리를 바라라 틀면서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나를 멸하러 왔나, 너는 나를 죽이려고 왔냐. 독사를 만났을 때 여러분 꼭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어렸을 때 독사를 많이 봤는데 그 독사가 여러분 사람이라는 존재를 만났을 때 나와 무슨 상관이 있으며 나는 당신과 상관하고 싶지도 않다. 나는 널 피하고 싶다. 그리고 나를 멸하러 왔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급박하게 사람을 피하거나 도망을 가려고 하거나 아니면 대적을 하죠. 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독이라는 걸 알고 있나 봐요. 자기 속에 있는 독을 알고 있나 봐요. 그것처럼 여러분 독사가 사람의 존재를 자기와 다른 존재인 걸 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귀신은 사람의 존재를 잘 알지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이 세상의 사람과 다르다는 것을 안다는 거죠. 이 땅에서 났고 사람들은 세상에 속해져 있었는데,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귀신이 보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는 땅에 속한 자도 아니고 세상에 속한 자도 아니고 사람이지만은 육체를 입고 오셨지만은 그런 존재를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이 귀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를 정확하게 알고 있을까요? 모르죠. 정확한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를, 복음의 세계를.